오늘은 약간 인형 같은 느낌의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속눈썹도 굉장히 풍성하고 피부도 매트하고 인위적인 느낌을 많이 줬어요. 그러면 얼른 하러 갈까요? 밝은 톤의 파운데이션과 컨실러를 믹스해서 커버력을 높일 거예요. 너무 제형이 뻑뻑하니까 촉촉한 라벤더 베이스도 조금 믹스할 거예요. 먼저 브러쉬로 얇게 깔아줄게요. 오늘 베이스는 무광택이에요. 완전히 뽀얗고 뽀송하게 해서 인위적인 느낌을 줄 거예요. 파운데이션과 컨실러를 섞어서 무거운 텍스처로 커버력을 높였어요. 이제 퍼프로 두드리며 발라서 밀착력을 높이고 좀 더 도톰하게 깔아줄게요. 목에는 밝은 베이스를 바를게요. 이제 컨실러로 피부의 결점들을 얼른 커버할게요. 인위적이고 완벽한 베이스를 표현할 거예요. 이렇게 베이스 끝! 이제 파우더를 해서 피부를 더욱더 보송하게 만들게요. 모공과 피부 요철을 커버할 수 있는 아주 미세한 고운 입자의 파우더를 사용하고 있어요. 피부에서 광이 나는 부위를 위주로 톡톡 두드리면서 바를게요. 이제 블러셔를 할게요. 밝은 핑크빛의 컬러예요. 오늘은 인위적인 느낌을 줄 거예요. 내가 블러셔를 했다 이런 느낌으로 아주 동그랗게 바를게요. 하지만 얼룩은 지면 안 돼요. 톡톡톡 두드리면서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빵실빵실하게 칠해주세요. 노란기가 도는 쉐딩으로 1차 음영을 줄게요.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이기 위해서 평소보다 좀 진하게 넣을게요. 콧대가 너무 높아 보이진 않게 할 거예요. 이 중간 부위는 콧대가 없어 보이게 할 거예요. 그래서 아예 생략하고 콧볼만 조금 할게요. 너무 오똑해 보이는 느낌보다는 살짝만 이렇게 모아주는 정도로 넓은 U자 모양으로 이제 잿빛 컬러로 2차 음영을 넣을게요. 여기 딱 콧대가 시작하는 부위에 좀 더 강조할게요. 콧방울에도 같은 모양대로 칠할게요. 그리고 콧방울의 첫 시작 부위 살짝 칠해서 좀 더 코가 짧아 보이도록 할 거예요. 이제 눈썹을 그려볼까요? 눈썹은 머리 색깔과 딱 맞추고 얇고 선명하게 그릴 거예요. 오늘 눈매를 동그랗게 표현할 거예요. 그래서 눈썹도 둥글게 그릴게요. 눈썹을 전체 면을 채워서 그리는 게 아니라 위아래 중간 부위 있잖아요. 중간 부위를 진하게 그려주시면 눈썹이 얇아 보여요.
컨실러로 눈썹 바로 밑에 눈썹뼈에 하이라이트를 줄게요. 이렇게 칠하면 eye hole이 더 깊어 보여요. 스킨 컬러로 눈두덩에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눈두덩을 깔끔하게 만들어서 다음에 쓸 섀도우의 발색을 높일 거예요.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한번 쓱 훑으면서 발라주세요. 화려함을 주기 위해서 블루 컬러의 섀도우를 발라볼게요. 밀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손가락을 사용할 거예요. 먼저 눈두덩 중앙에 바르고 그다음 양옆으로 퍼뜨릴게요. 눌렀을 때 들어가는 곳 있죠? eye hole까지 바를게요. 굉장히 평소에는 쓰기 힘든 컬러죠. 아까처럼 스킨 베이스를 깔아주지 않으면 먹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위에만 바르면 연결되지 않아서 눈화장이 이상해 보여요. 언더 끝부터 중간까지 이어서 바를게요. 그러면서 이 끝에 퍼뜨려주세요. 눈매를 더 연장시키는 거예요. 잿빛이 도는 브라운 컬러를 사용할게요. 쌍꺼풀이 있으신 분은 쌍꺼풀 라인 뒤쪽 있잖아요. 여기를 더 진하게 강조해주시고 쌍꺼풀이 없으신 분은 눈을 정면으로 봤을 때 보이는 높이까지 칠해주시면 돼요. 뒷부분부터 중간까지 위주로 브러쉬에 힘을 빼고 살살 쓸어주세요. 색깔을 칠한다라기보다는 쌍꺼풀이 좀 더 진해 보이도록 강조하는 거예요. 이렇게 칠하면서 남은 양으로 eye hole 앞부분까지 쓸어줄게요. 같이. 마지막으로 콧대 시작 부위도 같이 칠해줄게요. 한번 묻힌 양으로 뒷부분부터 앞부분까지 연결해서 바르는 거예요. 양 조절이 자연스럽게 돼서 눈에 음영이 잘 잡혀요. 언더 끝부분에 칠해줄게요. 블랙 리퀴드 라이너를 사용할게요. 또렷하고 선명해 보이기 위해서 리퀴드 라이너를 사용했어요. 눈이 아주 크고 동그랗게 보이는 게 포인트예요. 라인을 전체적으로 두껍게 그릴 건데 중간 부분이 도톰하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방향이 내려가야 눈이 동그래 보여요. 점막까지 빈 곳 없이 꼼꼼하게 다 채울게요. 라인 그릴 때는 숨을 참아야 돼요. 라이너가 완전히 마르기까지 기다릴게요. 이제 진한 브라운 컬러를 사용할게요. 이 섀도우가 가루 날림이 좀 있어서 물티슈에 브러쉬를 적셨어요. 라인의 경계선을 아주 조금만 풀어줄게요. 라인을 다 덮어버리면 안 되고 가장 윗부분을 살짝만 칠할게요. 섀도우를 다시 묻히지 않고 그대로 남은 양을 언더에도 사용할게요. 속눈썹 라인만 칠해주시면 돼요. 스킨 컬러와 밝은 하이라이트 펄을 믹스할게요. 애교살에 가득히 채워 발라주세요. 오늘 애교살을 많이 강조해서 눈이 더 크고 동그랗게 보이도록 할 거예요. 쉐딩 컬러를 사용할게요. 애교살 바로 밑에 음영을 넣어서 눈의 세로 길이를 더 확장할 거예요.
펄이 있는 화이트 펜슬을 사용할게요. 눈의 흰자를 좀 더 확장시킬 거예요. 언더에 점막과 속눈썹 라인을 칠할게요. 아까 라인 그라데이션 할 때 썼던 세필 브러쉬 있잖아요. 여기 남아있는 양으로만 쌍꺼풀 선을 연장할게요. 섀도우가 너무 안 나와서 살짝 더 묻혔어요. 이렇게 쌍꺼풀을 좀 더 연장해서 그리면 눈이 훨씬 길어 보여요. 그리고 넓은 브러쉬로 블렌딩 해주세요. 속눈썹 뿌리 최대한 가까이 밀착해서 집어 올릴게요. 최대한 바짝 들어 올려주세요. 속눈썹 뒷부분은 통짜로 붙이고 앞부분은 가닥으로 붙일 거예요. 눈꼬리 그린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까지 붙일 거예요. 저는 눈매가 진한 편이어서 뒷부분을 강조했는데 그냥 통으로 붙여도 상관없어요. 속눈썹 길이는 12mm로 굉장히 긴 편에 속해요. 정말 인형 속눈썹 같은 느낌을 줄 거예요. 짠! 다 붙였어요. 이제 속눈썹이 아주 풍성해 보이도록 할 거예요. 볼륨감을 많이 줄 수 있는 마스카라를 선택해서 위, 아래 모두 꼼꼼하게 칠할게요. 인위적인 느낌이 아주 많이 나도록 할 거예요. 이거 마스카라 냄새 너무 별로예요. 제가 인형 눈 같은 느낌을 주고 싶어서 아주 아주 직경이 큰 정말 인위적인 렌즈를 끼고 왔어요. 아, 일상에서는 절대 못 끼죠, 이런 렌즈. 이제 입술만 바르면 완성이에요. 이런 레드를 바르면 옷이랑도 잘 어울리겠죠? 아주 쨍하게 표현은 안 할 거예요. 눈을 강조했는데 입술로 시선이 너무 많이 가면 안 되거든요. 그럼 너무 오버가 되니까 적은 양으로 얇게 펴발라서 맑아 보이게 표현할게요. 그리고 인형들이 보면 조금 입술이 위아래는 도톰하지만 양옆은 굉장히 얇아요. 중앙은 도톰하게 바르고 양옆은 얇아 보이게 할게요. 이렇게 중앙 부위 먼저 발라주세요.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이러고 끝낼까요? 중앙 부위만 조금 더 색을 넣었어요. 이 정도로만 아주 진하지 않게 색감을 넣었어요. 완성! 저 진짜로 메이크업 되게 오래 걸렸어요. 아, 이게 간단하지는 않은 메이크업이었네요. 하지만 맨날 쉬운 메이크업만 할 순 없잖아요. 그쵸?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아, 맞다. 그리고 혹시 제 이거 머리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머리는요, 한 이쪽에 이렇게 양갈래로 따았어요. 이렇게 넘겨서 핀 꽂고 이쪽도 넘겨서 핀 꽂고. 이 방법은 아마 유튜브에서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잘 알려진 헤어 방법이어서. 암튼 이상 TMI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